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Ura's report의 우라입니다. 매달 발매되는 미술 관련 월간지의 정보를 모아 이달에는 어떤 기사가 실렸는지 알아보는 시간, 어바웃 아트 매거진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볼 매거진은 이천이십 년 오월호 서울아트가이드 아트인컬처 월간미술 그리고 퍼블릭아트입니다. 저는 매거진의 모든 내용을 리뷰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특집 기사 위주로 소개하고 작가나 전시에 대한 리뷰는 가급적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중요한 기사가 영상에 포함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개해드리는 부분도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제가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매거진을 구입 혹은 구독하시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서울아트가이드는 윤진섭의 미술시평, 구정원의 세계미술의 현장을 통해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윤진섭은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는 긍정적 사고를 주문하며 평론가 조은정이 기획한 온라인 전시 The Peaceful Warriors in Museum을 언급했습니다. 구정원은 현재 팬데믹의 위기에 대처하는 유럽 각국의 상황을 소개하며 미술인들의 사회적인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미술 나누기 시간에서 김정현은 한스 홀바인과 황문정의 작품을 소개하며 현재 비정상의 시간을 지나 이전보다 더 다양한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글의 분량이 짧아 정확한 논점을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만 흑사병 이후 유럽 미술의 변화와 지금의 예술계를 대비하는 시선이 흥미롭습니다. 아트인컬처는 사랑을 특집 기사의 주제로 삼았습니다. 이 특집은 이천십삼 년 모리미술관의 전시를 참고하여 사랑의 형태를 다섯 가지 섹션으로 나누고 각각의 섹션별로 여러 작품들을 도록의 형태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면에서는 한국의 생존 작가를 중심으로 작품을 소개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섯 개의 섹션은 하트 사랑의 심벌, 가족 혈연의 희로애락, 커플 에로스에 빠지다, 사랑의 변주 타자로의 응시, 그리고 사랑의 상실 그 아픔입니다. 모든 대립을 초월하는 사랑이라는 가치를 다루는 것은 현재의 사회적 거리 두기의 시기에 어쩌면 미술이 진정해야 하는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 작품을 간략히 소개하고 있어 가볍게 읽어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각 섹션별로 curation된 작품들에 대한 해설이 다소 빈약한 점은 아쉽습니다. 테마 스페셜 기획 기사는 예술이 선거에 참여할 때라는 제목으로 일민미술관에서 진행 중인 전시 새일꾼 천구백사십팔에서 이공이공 여러분의 대표를 뽑아 국회로 보내시오에 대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해당 기사에는 최정주 선관위 선거기록보존소 사무관, 조주현 일민미술관 학예실장, 그리고 전시의 아카이브를 구성한 박혜수 작가의 대담이 실려 있습니다. 전시의 준비 과정부터 전시의 의의까지의 질문을 통해 전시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월간미술은 특집 기사 코로나십구 세계는 지금을 통해 중국, 미국, 프랑스, 일본, 영국, 독일, 그리고 오스트리아, 현대 미술이 처한 상황과 그를 극복하고자 하는 움직임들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확산 상황에 따라 각 국가 미술계가 처한 현실과 대형 미술관을 중심으로 브이알과 인터넷, 모바일 메신저 등 온라인 매체를 적극 활용한 대안적 전시 실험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반면 연아연의 사이트 앤 이슈에서는 한국 미술계 곳곳에서 내놓고 있는 코로나십구 관련 대응 방안에 대해 밝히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지자체와 예술재단들이 현 상황 극복을 위해 내놓고 있는 추가 사업과 예산 편성 등 현실적인 대응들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최기창의 칼럼에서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미술대학이 경험하고 있는 온라인 강의에 관한 내용도 실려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을 맞이하여 월간미술은 이십구 페이지에 걸쳐 광주 사십 주년과 민중미술에 대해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조인호와 김종길의 글에서는 광주 민주화운동과 오월 미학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오월 미술의 활동을 시간순으로 정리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에게는 귀중한 자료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에 직접 참여하고 저항미술운동을 벌인 대표적인 인물 최열과 홍성담의 인터뷰가 각각 실려 있습니다. 인터뷰어는 각각 홍지석, 이나바 마이입니다. 황석권 편집장의 글에서는 재단법인 광주비엔날레가 준비한 다국적 프로젝트 maytoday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maytoday는 한국, 대만, 독일에서 광주민주화운동이라는 키워드를 각각의 기획자가 독립적으로 구성한 전시입니다. 순차적으로 개막을 준비하고 있었으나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인해 일정 조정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범현희 예술문화회 대표의 인터뷰는 오월 민중미술아카이브 구축사업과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 기념특별전을 시작으로 개관하는 오월 미술관에 대한 내용을 싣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퍼블릭아트에서 가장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 내용은 미술관 소장품입니다. 본문에서는 먼저 프랑스와 미국의 미술관 소장품의 사례를 살펴보고 한국 국공립 미술관의 작품 소장 실태에 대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루브르박물관, 그리고 미국의 박물관 연합회인 에이에이엠을 중심으로 소장품을 수집하는 역사와 그들의 가치관에 대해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는 공립기관으로는 국립현대미술관과 서울시립미술관을, 사립기관으로는 리움의 사례를 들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정지훈 프랑스 통신원이, 미국은 김미애 기자가, 한국은 이한빛 헤럴드 경제 시각예술 분야 담당 기자가 각각 적었습니다. 편집부는 기사의 서두에서 이 특집이 미술 강국들과 견주어 우리의 현실을 자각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닌 개성이 확연히 다른 두 나라의 시스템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제도가 어떤 것인지 고민하고 그 고민의 끝에 얻어지는 단단함으로 국내 국공립 미술관이 더욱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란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미술관과 그 소장품이 가지는 역사적, 사회적 가치에 비해 한국에서는 그에 대한 관심이 매우 낮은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외국과 한국의 사례를 간단하게 파악하실 수 있는 좋은 특집이니 많은 분들이 읽어보시고 미술관 소장품에 대한 관심이 생기는 계기가 된다면 좋겠습니다. 퍼블릭아트 발행인 백동민은 혁신적 공공미술 기관 신설하자 라는 제목의 칼럼에서 공공미술 작품에 대해 논하고 있습니다. 작품의 선정과 보존 등 미술관 소장품 특집 기사와 연결지어 읽어보시면 한층 생각할 거리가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정재현의 어나더 뷰에서는 물질과 자연의 인터페이스, 지속가능한 예술을 주제로 첨단 과학 분야의 기술을 활용한 외국의 작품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예시로 네리 옥스만과 미디에이티드 매터 그룹, 난디타 쿠마르, 자넷 로렌스의 작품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작품은 인간 중심주의를 반대하고 자연과학을 받아들여 포스트 휴머니즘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작업실이 아닌 연구실에서 제작되는 이들의 작품들은 발전된 과학기술을 적극 활용하지만 역설적으로 보다 자연을 닮은 결과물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통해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라 새로이 등장할 미술작품의 형태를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오월호 미술 매거진들의 특집 기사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달 제가 가장 추천하는 기사는 퍼블릭아트의 미술관 소장품 특집입니다. 미술관 소장품의 가치는 시기를 초월해 예술적, 사회적 중요도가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전혀 다른 역사와 사건들을 통해 구축된 프랑스와 미국의 소장품 체계, 그리고 한국 미술관의 현재를 다루고 있는 이 기사는 많은 분들이 미술관 소장품 제도를 이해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번 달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